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월 삼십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길르앗 라못에서 전투가 시작되고 아합은 변장을 하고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자기가 전, 자기가 전쟁터에 나갈 때 변장을 한다면 누구든지 자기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생각하고 나갔죠. 아람 왕은 전쟁에 나가며 지휘관 삼십 명을 불러서 이스라엘 왕과만 싸우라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대로 왕을 잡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호사밧 왕과 또 그 아합 왕을 그 착각해서 여호사밧을 그 아합 왕이나 착각했을 뿐 이스라엘 왕 아합은 결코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근데 삼십사 절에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라고 나왔습니다. 이름도 나오지 않는 누군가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게 찾기 힘들었던 이스라엘 왕의 그 갑옷에 솔기를 맞췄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변장을 하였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게 우연처럼 거기에 와서 화살이 맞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치열한 전쟁 가운데 그는 결국 피를 많이 흘려 죽게 되었습니다. 왕이 죽으니 그의 시체를 사마리아에 장사하였습니다. 그 병거를 그 물에서 못에서 씻을 때에 개들이 와서 그의 피를 핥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 그대로 되었습니다. 엘리야를 보내셔서 아합 왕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합은 전쟁에 나갈 때 변장을 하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지만 않으면 자신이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 변장을 하고 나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합은 자신의 어떤 술수와 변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의 그 말씀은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시고 예언한 대로 그 모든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졌다면, 선포되어졌다면 그것이 내 삶에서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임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을 귀중하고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피하려고 해도 피하려, 피해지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말씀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피해 도망가지 말고 오히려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겨드리며 온전히 주를 의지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이 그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귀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의 말씀에 내 삶을 드리고 주께 내 삶을 맡겨드리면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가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의 말씀에 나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주께 나의 삶을 올려드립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장 말씀입니다. 우리 남은 삼 개월 동안 계속해서 신약 일독을 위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말씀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